빈조의 일본어 다마고찌.
바로 시작하자.
어,
오늘은 그 숫자랑 좀 응용해서 시간에 대해서 공부를 할 거야.
음, 시간.
음, 시간. 오늘은 시간을 다 말할 수 있어야 돼. 왜냐하면 일본 갔을 때 어떤 사람이 지금 몇 시예요?
음, 음,
물어봤을 때 바로 알아들을 수 있어야 되고, 또 가장 궁금한 게 또 시간이잖아.
음,
내가 이제 만약 알바하는데 여덟 시 반에 끝나는데 여덟 시 지금 몇 시지? 지금 몇 시예요? 물어봤을 때 몇 시 몇 시예요?
음.
라고 하면은 아, 여덟 시 반이구나 하는 걸 알아들어야 될 거 아니야. 그래서 배우는 거야.
알았어.
자, 일단 문장 형태로 좀 배워보자. 지혜씨 안녕하세요. 뭘까?
지혜상, こんにちは。
음, 잘했어. 어머, 요시카와 씨 안녕하세요.
あら、吉川さん、こんにちは。
어, 아주 쉬워서 잘하지? <laughs> 아라, 요시카와さんこんにちは.
<laughs>
실례지만 지금 몇 시죠?
し、失礼しけど、し、失礼します。
음, 비슷해?
今、何時ですか？
음, 비슷한데 失礼ですが、失礼ですが、今何時ですか?
あー失礼ですが、今何時ですか？
음, 실례라는 게 失礼잖아.
응,
그러니까 실례지만 하면 失礼ですが실례입니다만 失礼ですが今何時ですか?
응, 음, 음. 失礼ですが、今何時ですか？
정각 열두 시예요.
정각.
너무 어렵게 생각하지 마. 들어본 단어야. 열두 시예요 먼저.
一十、え、一、二時間です。
열두 시, 십이.
아,一、一十二、二時間。
그냥 十二라고 하면 돼. 十二, 십이.
十、아, 十二。
우리도 십이라고는 안 하잖아.
맞아. 十二時間です。
어, 몇몇 시는 그냥 時야, 時.
아, 아, 十、음, 十二時。
한 시가 いちじ. 十二지. 그럼 十二지です 일 거야.
十二時です。
그럼 정각만 알면 되지.
음,
정각은 ちょうど야, ちょうど.
ちょうど、음, ちょうどいいですね。
딱, 딱이란 뜻이야. ちょうど十二지です.
<laughs> 이런 것처럼.
어, 이거 한번 해볼래?
ちょうど十二時です。
음, ちょうど十二지です.
응.
딱 열두 시예요. 정각 열두 시예요. 벌써 점심시간이네요.
아, 벌써? 今、お昼ですね。
음, 그건 지금 점심시간이네요. 이거 벌써.
응, 벌써.
뭐, 뭐,
아, 뭐, 뭐, お昼ですね。
음, お昼,お昼가 점심이야.
응,
昼休み 이런 걸 줄여서 お昼, 昼라고 해, 昼.
어, お昼。
딱, 그니까 もうお昼ですね 하면 아, 벌써 점심시간이네요.
もうお昼ですね。
식사라도 함께 어때요?
食事でも一緒に食べますか？
어, 그렇게 해도 함께 먹을래요?
맞아? 어,
이건데, 근데 어때요? 이거니까 食事でも一緒にどうですか?
응, 응, 응. 아, どうですか？
어,
食事でも一緒にどうですか？
음, 오늘 수업은 몇 시까지죠?
今日の授業は何時ですか？
음, 그럼 몇 시죠? 이니까 몇 시까지.
何時からから어.
비슷해. 今日の授業は何時までですか?
아, 何時までですか？
から는 반대야.
음,
から가 이따가 배울 거야.
음.
그럼 이거 다시 다 읽어봐봐. 오늘 수업은 온,
今日、今日の授業は何、何時までですか？
몇 시까지죠? 음, 네 시까지예요.
어, よん、よよじまでです。
어, 잘했어. 근데 よじ가 아니라 よじ라 그러거든?
よじ아, よじまでで す.
よじまでです. 어, 이, 이제 배울 거야, 자세히.
응. <laughs> じゅうじ, 아, いちじ, いちじ, にじ, さんじ, にじ, さんじ, よ、よじ, 어,
한 시. 이거는 그러면? 그치. いちじ. 두 시. 어, にじ. にじ 하면 따라해야지. さんじ. 네 시? 그치. 원래 よじ인데, よじ 하면 발음 이상하니까 그 응을 발음을 없애고 よじ.
よじ, よじ, ごじ, ごじ, ろくじ、ろくじ, ろくじ, しちじ,
다섯 시. ごじ. 여섯 시. 어, ろくじ. 일곱 시. 근데 시간을 할 때는 しちじ라 그래.
아, しちじ, はちじ, きゅうじ,
しちじ. 여덟 시. 아홉 시. 그치. 근데 구는 읽는 법이 두 개가 있어, 구도.
음,
용이랑 시랑 두 개가 있듯이 얘도 큐랑 쿠가 있어.
く,
어, 얘는 그래서 くじ야.
くじ, 음, じゅうじ, じゅうじ, じゅういちじ, じゅうにじ, 응, 응,
くじ. 열 시. 음, じゅうじ. 열한 시. 맞았어. 열두 시. 맞았어. 아까 했던 뭐뭐 から, 何々から,何々まで.
어, 뭐뭐부터?
何々から가 뭐야? 그치. 그럼 何々まで는?
<laughs> 까지, 뭐뭐까지.
그치. 학교는 몇 시부터 몇 시까지입니까?
学校は, 学校は, 가, 学校は何時から何時までですか?
음, 学校は, 음, 음, 그치. 어, 잘했어.
허허.
이게 따로따로 어차피 한국어랑 똑같으니까 이렇게 조금 끊어서 해석하면 더 빨리 할 수 있어.
아, 응.
学校は何時から何時までですか? 아침 아홉 시부터 오후 네 시까지입니다. 일단 아는 단어만 하면 돼.
아침은 모르겠고, く,くじから오후도 모르겠고, よじまでです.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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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잘했어. 그렇게만 해도 어차피 의미는 통하는 거니까. 근데 이제 거기에 작은 부분, 細かい 부분, 작은 부분을 좀 더해주면 완성된다고.
<laughs> 응.
아침은 朝야, 朝.
아, 아사.
어, 아는 비슷하잖아.
어,
朝,朝くじから오후는 午後, 오전은 午前.
응. 午後, 午前,
음, 그럼 다시 한번. 아, 아침 아홉 시부터
朝くじから午後よじまでです.
오후 네 시까지입니다. 백화점은 몇 시부터 몇 시까지입니까?
어이, 백화점 모르겠는데.
백화점 빼고.
어, 何時から何時までですか?
음. 백화점은 デパート야.
デパート?
어, 영어로 department를 줄여서 デパート라 그러거든.
デパート.
음, 그러면 백화점은 몇 시부터 몇 시까지입니까?
デパートは何時まで, 아, 何時から何時までですか?
어, 오전 열 시부터 밤 아홉 시까지입니다.
고고, 고고, 고고고가, 오, 오, 오고?
고고싱?
<laughs> 아니.
고고, 고고싱? 아까 방금 말했잖아. 오전. 午後는 아닐 거 아니야.
음, 고고는 아닌데, 기억이 나지 않아.
오후니까 그건. 어,
<laughs> 아, 午前,午前じゅうじから夜くじまでです.
午前. 음, 음. 어, 잘했어.
<laughs> 응, 午前, 午前じゅうじから夜くじまでです.
午前, 입이 발음이 어려우면 午前이라 해야 돼. 午前, 午前じゅうじから밤 夜くじまでです. 음, 식당은 몇 시부터 몇 시까지입니까? 이건 계속 반복하고 있는 거야.
응, 食事ははい、食、食店
음, 그럼 식사야.
식당은 食堂, 食堂.
食堂、食堂、食堂は何時から何時までですか？
음, 음. 어, 잘했어. 食堂は何時から何時までですか? 오전 열한 시부터 오후 여덟 시 반까지입니다.
午前じゅうにじから午後はちじ分半半はちじ半です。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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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게 해봐, 일단.
えまでです。
어, 반만 틀렸어.
음.
무슨 몇 시 반은 한이야, 한.
한?
그래서 오전 열한 시부터 午前十一時から 오후 여덟 시 반까지 午後はちじ半までです.
응. 음.
오전 열한 시부터
午前じゅうにじからあ、じゅう いちじ。
十一시, 열두 시지 그럼. 다시 오전 열한 시부터
午前じゅういちじから午後はちじ半までです。
오후 여덟 시 반까지. 여덟 시 반. 음, 음, 잘했어. 시간을 읽어볼 거야.
<laughs> 음.
세 시 십오 분.
さんじじゅうごぶん、じゅうごふん、分。
음, 十五분. 훈이야, 훈. 이렇게 뒤에 응으로 끝나는 것만 분으로 끝나거든?
음.
그럼 여덟 시 이십삼 분.
はちじご、ごじゅう、あ、にじゅうさんぷん。
음, 이십삼 분. 음, 삼 분.
음.
열두 시 오십칠 분.
じゅうに、じゅうにじご、ごじゅうなな分。
음, 음, 어, 일곱 시 십칠 분.
<laughs> 어, 나는 아닌데. 난, 나나지?
나나지로 해도 알아듣긴 하는데 보통 시간 할 때는 시치지로 해.
나나지. 아, 맞아. しちじ。
음,
しちじじゅうなな分。 아, なな分.
그치. 근데 이건 시간 할 때만 시치로 하고 분 할 때는 또 나나로 해.
응. 응.
보통은 나나로 많이 써.
<laughs> 아, 그래?
음, 음,
しちじじゅう、じゅうなな分。
음, 十七分.
아, じゅうなな分。
음, 아홉 시 삼십사 분.
く、くじさんじゅうよん、よん分。
음,
さん、さんじゅうよん分。
어, 九時三十四分.
よん分. 이거는 분이니까 또 연이네.
그치, 이렇게 응이 들어가잖아.
응.
그러면 분으로 뒤래가 분으로 바뀌어.
음.
끝났, 아니야, 이거 한 거야.
음.
음, 끝이었어.
우.
끝났고 바로 다음 다음 코스.
응.
이번 시간은 시간은 일단 마무리한겨.
응.